이상하게 생긴 눈, 이상한 코, 입, 큰 귀와 짧은 발. 동물들의 생김새를 다룬 동화책 제목입니다. 사실은 이 제목이 동물들의 생김새를 다루고 있는 동화책입니다. 왜 그런 생김새를 가지게 됐는지를 동화책에서 설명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악어는 물속에 숨어서도 코로 숨을 쉴 수 있습니다. 이유는 콧구멍이 하늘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펠리컨은 입이 국자처럼 생겼기 때문에 물고기를 잡을 수 있습니다. 두더지는 별처럼 생긴 코로 인해서 땅 속에서도 방향을 찾을 수 있고요. 산토끼는 큰 귀로 인해서 몸의 온도를 조절하기도 합니다. 카멜레온이 있는데 카멜레온의 눈은 탑처럼 생겼지만 동시에 두 방향을 살필 수 있어서 적을 피하면서도 먹이를 잡을 수 있는 능력이 있다고 합니다. 언뜻 보면 괴상하고 이상해 보이지만 살펴보면 정말 쓸모가 많은 생김새이고 특별한 능력을 가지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이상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보기에 이상하게 생각할지 모르지만 전혀 이상하지 않는 것이지요. 오늘 우리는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오늘날에는 장애인들에 대한 인권과 권리가 그래도 많이 개선되었고 사회적인 인식도 달라졌습니다. 하지만 성경시대에는 전혀 그러지 못했습니다. 이스라엘 안에 있지만 이스라엘이 아닌 그룹이 있었는데요. 이스라엘 안에 있었지만 이스라엘이 아닌 사람들이 있었다는 겁니다. 그 하나가 사생아입니다. 근친이나 간음에 의해서 태어난 이들은 멸망의 형벌을 받아 마땅하다라고 생각했고 영원토록 그 결함을 벗지 못하였습니다. 그들은 이스라엘 회중에 들어갈 수 없었는데 10대 손도 안 된다라고 선을 그어버렸습니다. 이스라엘의 회중에 들어올 수 없었다라는 거예요. 그 자손의 10대 손이라 할지라도 이스라엘이 되지 못한다라고 선을 그었습니다. 이스라엘이 아니기에 공직에도 오를 수 없었고 권리가 없었습니다. 살아있으나 존재하지 않는 투명 인간과 다를 바 없었습니다. 살아있는 존재였지만 존재하지 않는 투명 인간이었던 것입니다.
도덕적인 결함으로 인해 사회적인 낙인이 찍혀버린 것입니다. 그들의 삶이 어떠했을지 눈에 선하지 않습니까? 누군가 홧김에 사생아라고 했다면 그건 태형에 해당되는 중죄로 취급되었던 때였습니다. 서로 싸우다가 홧김에 사생아 같으니라고 했다면 그것은 태형에 해당되는 중죄에 해당되었다는 것입니다. 또 하나의 그룹이 있는데 장애를 가진 자였습니다. 얼마나 죄가 많으면 저렇게 되었을까? 이게 그 당시 사람들의 생각이었습니다. 장애나 질병, 불행, 가난, 이 모두가 죄 때문이라고 생각했던 시대였습니다. 장애는 그 자체가 죄의 결과였고 하늘의 저주로 이해되었습니다. 그들에게는 부정한 자라는 종교적인 낙인이 주어졌습니다. 때문에 성전에 들어갈 수 없었습니다. 부정한 자였기 때문에 성전에 들어가지 못하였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없는 존재. 그들을 정의하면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없는 존재였을 따름입니다. 사회적인 낙인만으로도 왕따가 되었는데 종교적인 낙인이라면 말 다 한 거죠. 부정하기에 마을에 함께 살 수 없었고 마을 밖으로 추방했습니다. 사실은 이 조치는 율법을 읽어보면 감염 보호를 위한 격리 조치였는데 이스라엘을 보호하기 위한 감염을 예방하기 위한 격리 조치였는데 후에 이것이 왜곡되고 변질되어서 극도의 혐오와 공포로 바뀌게 된 그러한 결과를 낳았습니다. 사람들이 실수로라도 가까이 오지 못하도록 부정하다, 부정하다 끊임없이 외치고 적극적으로 피해야 하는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처지가 비슷한 이들과 어울려 근근히 살아갔던 사람들입니다. 사람들은 죄가 묻을까봐, 사람들은 저주가 옮겨 붙을까봐 호들갑을 떨었고 돌팔매질은 다반사죠. 아예 가까이 오지 못하도록 온갖 멸시와 천대를 쏟아냈던 것입니다. 참으로 비참하고 어둡고 슬픈 인생이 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빌어먹을.
그래서 그들 삶은 사람들의 자선에 의존해서 살아가는 빌어먹는 인생이 되었던 것입니다. 저주받은 그 몸을 한탄하며 차라리 태어나지 말았어야 함을 차라리 태어나지 말았어야 하는데 끊임없이 끊임없이 되뇌었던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정말 불행은 죄의 결과일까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러분의 마음에 불행에 대해서 어떠한 마음을 가지고 계십니까? 궁금했던 제자들이 오늘 예수님께 묻는 장면입니다. 맹인을 걱정해서 묻는 게 아니라 자신들의 궁금증을 해결하기 위해서 순전히 묻고 있습니다. 이 사람이 맹인으로 난 것이 누구의 죄입니까? 자기 때문입니까? 부모 때문입니까? 우리의 질문이기도 하죠. 우리는 큰 일을 만나거나 문제를 만나면 하늘을 향해 외칩니다. 왜 납니까? 도전하듯 질문하고 답을 얻지 못하면 삐뚤어지고 방황하지요. 반항하기도 합니다. 사실 답을 찾아도 문제인데요. 그게 자신의 죄라면 자책하고 좌절하고 저주하며 살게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태어날 때부터 맹인인데 언제 어떻게 하면 그런 죄를 지을 수 있었을까요? 당시 아무도 설명해 주지 않았습니다. 만일 그것이 부모 때문이라면 자기 죄도 아닌데 너무 가혹한 것 아니겠습니까? 자기 죄도 아닌데 너무 가혹한 거죠. 부모가 용서를 구한들 해결될까요? 평생 원망하고 증오하고 상처로 남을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이 사람이나 부모의 죄가 아니라 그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함이다. 그리고는 땅에 침을 뱉어 진흙을 이겨 눈에 바르시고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러자 그가 가서 씻고 밝은 눈으로 왔더라. 고침을 받게 된 것입니다. 여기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란 무엇일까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함이다 라고 말씀하셨는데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란 무엇일까요? 불행을 하나님이 계획하셨을까요?
사실은 그 말씀이라기보다 그 불행을 통해서도 하나님이 하실 일이 있으시다라는 의미에 가깝습니다. 맹인은 오늘 치유의 기적을 경험하고 예수님을 믿게 됩니다. 빛이신 예수님을 만났기 때문입니다. 32절의 말씀을 읽어드립니다. 한번 같이 한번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시작. 창세 이후로 맹인으로 난 자의 눈을 뜨게 하였다 함을 듣지 못하였으니 맹인의 눈을 뜨게 하는 것이 메시아의 사역이다라고 확신하였습니다. 예수님이 메시아이심을 고백하게 된 이유입니다. 이렇게 예수님을 만나 빛을 소유하게 되었던 소경, 그는 하나님의 일에 들어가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이 모든 것은 안식일에 일어났던 일입니다. 맹인은 태어나서 한 번도 안식을 누리지 못했습니다. 그의 나이가 40이라면 태어나서 40년 동안 단 한 번도 안식을 누리지 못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고스란히 죄에 짓눌리고 운명에 짓눌려 그렇게 무겁게 걸어왔던 인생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만나 태어나서 처음으로 안식이라는 것을, 태어나서 처음으로 평안이라는 것을 누리게 되었던 것입니다. 얼마나 기쁘고 감격스러웠을까? 그가 얼마나 뜀뛰며 기뻐했을까 하는 마음이 들게 되는 대목입니다. 오늘 맹인의 눈을 고치시며 예수님이 눈에 진흙을 바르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진흙을 눈에 바르신 이유, 다른 말씀에서는 말로 고치셨습니다. 다른 말씀을 보면 옷자락에 손을 대기만 했어도 기적이 나타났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는 진흙을 눈에 친히 바르시는 장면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사람을 창조하실 때 흙으로 빚으신 것 같이 예수님도 처음 창조 때와 같이 진흙을 이겨 눈에 바르시는 것으로 해석해 볼 수 있습니다. 안수하시며 어루만지시는 장면.
진흙을 손에 이겨 눈에 안수하시며 어루만지시는 장면, 예수님께 창조적인 권능이 있으시다는 것과 지금 재창조로 함께하고 계심을 보여주고 있는 장면입니다. 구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하시며 치료의 완결을 요청하셨습니다. 눈에 흙이 묻었으니, 지금 맹인에게는 눈에 흙이 묻어 있습니다. 눈에 흙이 묻었으니 씻어야 하는데 순종하고 가서 씻는다면 고침을 받게 될 것입니다. 이런 점에서 신앙은 확신이 아니라 순종이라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뜨겁게 확신하는 것이 신앙이 아니라 순종하는 거죠. 그 마음에 의심이 있을런지 모르겠습니다. 정말 이게 될까? 그러나 그 마음이 어떠했을지라도 실로암 못에 가서 씻었다면 그는 고침받게 될 수 있는 거죠. 그가 확신만 하고 가지 않았다면 결코 고침받을 수 없었을 것입니다. 이것은 구약의 엘리사 선지자 때에 아람의 나아만 장군에게 했던 말과 동일합니다. 너는 가서 요단강에 몸을 7번 씻으라. 이것과 같은 경우입니다. 순종하기 전에는 기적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런데 치유의 과정과 이후의 모습을 보면 그에게 순종과 믿음이 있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가서 씻으라 말씀에 순종하였고 그리하여 기적이 완성하게 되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순종과 믿음으로 기적을 완성한 것입니다. 오늘 고침받은 장소도 언급되고 있는데요. 그 장소는 실로암 연못이었습니다. 실로암이라는 곳은 전쟁을 대비하기 위해서 성 밖에 있었던 기혼샘이라는 그 샘물을 성 안으로 끌어들였던 우물이었습니다. 보냄을 받은 그 물로 씻음을 받았다는 것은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은 예수님으로 인해 고침을 받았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그러한 부분입니다. 여러분은 오늘 사건이 어떻게 다가왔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문제에 사로잡히면 그것이 해결되지 않는 한 자신에게도 주변에게도 고통스러울 수밖에 없습니다. 그 문제라는 것에 사로잡히면 자신도 그렇지만 주변도 고통스럽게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것도 평생토록.
그것이 죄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왔을 수도 있고 그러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것 때문에, 그 일 때문에 오늘과 내일을 포기할 수 없다는 점입니다. 그 너머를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고난에 무너지고 굴복하고 휩쓸립니다. 예수님의 주문은 무엇입니까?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문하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빛이신 예수님을 만나야 산다는 점입니다. 예수님을 만나야 오늘의 어두움과 오늘의 눈물과 오늘의 좌절 속에서도 빛과 웃음과 희망을 말할 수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예수님이 빛이심을 증명하는 구체적인 사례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 앞에서도 빛을 말씀하셨고, 오늘 본문에서도 빛이라 말씀하셨고, 오늘 본문 이후에도 빛이라 하시는 예수님의 음성이 들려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말씀은 예수님이 빛이심을 드러내주는 구체적인 하나의 사례라고 볼 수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시각과 청각을 다 잃었던 헬렌 켈러가 있는데요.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자막으로 준비해봤는데 읽어드립니다. 세상은 고통으로 가득하지만 그것을 극복하는 사람들로도 가득하다. 이 헬렌 켈러는 시각과 청각을 잃었던 인물입니다. 굉장히 어려운 삶을 살 수밖에 없었던 인물이죠. 그러나 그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러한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세상은 고통으로 가득하지만 그것을 극복하는 사람들로도 가득하다. 누구나 인생을 살면서 고통을 만나게 됩니다. 참 좋아 보이는 삶이라도 그 안에 들어가 보면 큰 아픔과 슬픔을 간직하고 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핵심은 고통과 위기를 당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넘어설 것인가 하는 점이라는 것입니다. 고통이 없는 것, 그랬으면 좋겠다, 이게 핵심이 아니라 어떻게 받아들이고 넘어설 것인가, 결정적으로 누가 필요한가? 예수님입니다. 결정적으로 예수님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고통 가운데 예수님을 만나면 그것이 넘어설 수 있는 것, 내일을 얘기할 수 있는 것이 될 수 있지만 고통 가운데 예수님을 만나지 못한다면 그에게는 여전히 고통으로 일생 걸어갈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이 땅을 왔다 가는 수많은 이들이 있습니다. 역사적으로 수많은 이들이 이 땅을 왔다가 이 땅을 떠나갑니다. 태어났으니 사는 것과 의미로 살아가는 것은 다른 부분입니다. 그냥 이 땅에 태어났으니 살아가는 것과 의미 있게 살아가는 것은 다른 부분이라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삶은 하나님 앞에 있을 때 의미가 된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 앞에 있을 때 의미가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있을 때 비로소 삶이 해석되고 문제가 해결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만난 이들은 인생이 달라지는 것이고 똑같은 삶이지만 인생을 다르게 살아가는 것이고 그 불가능을 가졌던 많은 장애들을 넘어설 수 있게 되었던 것입니다. 우리는 믿고 있습니다. 모든 삶에는 하나님의 섭리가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도 믿고 있지 않습니까? 삶에는 하나님의 섭리가 있다는 것을. 그렇다면 나를 통해 역사하실 하나님의 일이 있다는 것이고, 나를 통해서 빛과 생명이 전달되어야 한다는 것이고, 나를 통해서 어두운 세상을 구원하신다는 그 하나님의 뜻이 있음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누구보다 작은 우리지만 이게 문제죠. 알고 있어요. 그런데 우리는 누구보다 작다는 것입니다. 누구보다 작은 우리지만 그러나 하나님을 위해 드려지고 쓰여질 때 상처 입은 치유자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이해 안 되는 우리의 삶과 이해 안 되는 우리의 인생의 아픔과 상처들, 그것들을 쓸모 있게 하실 것이고 특별한 능력으로 바꾸어 주실 것입니다.
우리를 돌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맹인과 다를 바 없는 우리입니다. 세상을 제대로 보지 못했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세상을 바르게 바라보지 못하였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이라 하지만 진리와 생명에 참여하지 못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맹인과 다를 바 없는 그런 삶을 살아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 기왕에 말씀을 듣게 되었으니, 오늘 이 본문을 우리가 만나게 되었으니 다시 순종하고 믿음을 고백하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우리의 상처와 아픔에 주님의 손길이 다 닿고 주님의 손으로 만져주신다면 우리도 변화되고 새롭게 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작음과 우리의 상처와 우리의 아픔에 주님의 손길이 다 닿게 되고 어루만져 주신다면 우리도 변화되고 새롭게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빛과 생명을 주시기 원하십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하나님의 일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가 이 땅에 오신 이유이기도 한 것입니다. 오늘 맹인은 말씀대로 실로암 못에 가서 씻음을 받았습니다. 씻고 고침을 받았습니다. 우리의 실로암은 어디이십니까? 우리는 어디로 보내심을 받은 사람입니까? 우리가 걸어갈 인생, 처한 환경, 몸의 약함, 건강의 문제, 경제적인 문제, 그곳에서 빛을 소유해야 합니다. 어떻게 할 수 있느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이 몸으로 무엇을 하려는가? 작은 하나님의 일을 하려고 합니다. 이 몸으로 무엇을 하려는가? 우리는 작기에 그저 작은 하나님의 일을 하나씩 하나씩 순종하고자 합니다. 우리 문제 너머에 있는 하나님의 뜻을 알기 위해 더 몸부림치셨으면 좋겠습니다. 왜 이런 일이 다가왔는지, 정말 하나님의 뜻은 어디에 있는지를 더 몸부림치며 찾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을, 하나님의 일을 하나씩 하나씩 순종했으면 좋겠습니다. 빛과 생명을 받은 자이니, 우리는 빛과 생명을 받은 자이기에 하나님의 뜻을 알기 위해 몸부림치고 하나님의 일을 하나씩 하나씩 순종하는 자녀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요한복음은 사람의 행위나 율법의 수행에 의해서가 아닌 하나님의 은혜에 의해서 기적과 능력이 나타났음을 보여주는 복음서입니다. 사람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 때문에 능력과 기적이 나타났음을 일러주는 말씀들입니다. 우리에게도 우리 삶에도 하나님의 은혜가 시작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